능력 있는 군수, 국민과 소통하는 군수, 청렴하고 행복한 부안을 만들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부안, 더불어민주당 부안군수 후보. 나라는 문재인, 부안은 권익현. 국민과 함께 부안을 만들어가는 군수, 국민과 소통하는 군수, 청렴하고 행복한 부안을 권익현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가올 사 년 부안의 백 년을 알차게 준비하겠습니다. 불통행정, 청렴도 꼴찌, 또다시 사 년을 허비할 수 없습니다. 힘있는 여당 후보 권익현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부안을 만들어 갑시다. 정치는 국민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깨끗하고 혁신하는 행정으로 국민의 뜻을 따르고 신뢰받는 군정을 권익현이 펼치겠습니다. 모든 살이 마을 공동체가 살아있는 부안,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복지를 통해 상생하는 부안을 권익현이 만들겠습니다. 일자리가 풍부하고 성장 동력이 샘솟는 농산 어촌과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부안을 권익현이 만들겠습니다. 문화를 누리고 자연 속에 휴양하는 문화와 역사, 사람이 공존하는 지속 가능한 부안을 권익현이 만들겠습니다. 나라는 문재인, 부안은 권익현. 국민과 함께하는 부정부패 없는 클린 부안. 변화하는 환경에 소통으로 적응하는 군정, 소통하는 부안. 지방분권 시대 강한 행정 역량, 혁신하는 행정. 비상하는 또 다른 날개, 희망의 공동체, 공감 부안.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복지 실현, 행복 부안. 청년으로 다시 서는 새로운 교육 부안. 안정된 소득, 일자리가 풍부한 활력 부안. 밝은 미래, 성장 동력 샘솟는 생동 부안. 농산 어촌 살아나는 풍요 부안. 문화는 특권이 아니라 행복 기본권, 풍류 부안. 관광시대에서 휴양시대로 관광 부안. 미래 성장의 동력, 새만금과 성장하는 미래 부안.
민심이 천심입니다. 부안이 변화를 원할 때 변화를 이루는 것은 국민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간절함과 제 진심이 하나가 된다면 부안군을 새롭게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서 힘이 되는 든든한 부안의 군수 권익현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